K-POP의 천국 코코팝. 안녕하세요. 코코팝의 DJ 박민주입니다. 이번 주 내내 부산 날씨가 너무 추웠는데요. 이번 주말에는 제발 봄 분위기 내면서 좋은 곳으로 놀러가고 싶습니다. 따뜻한 햇살, 시원한 바람, 그리고 맛있는 음식 기다려지지 않으세요? 그럼 행복한 주말을 기다리며 코코팝 지금 시작할게요.
많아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우리가 만든 love scenario.
아이콘의 사랑을 했다 듣고 왔습니다. 앨범 발매한 지 2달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 차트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죠. YG 가수들은 공백 기간이 길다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아이콘도 상당히 긴 공백 끝에 컴백했지만 음원 성적도 그만큼 긴 시간 동안 사랑받는 것 같습니다. 아이콘은 데뷔 전 믹스앤매치라는 프로로 먼저 얼굴을 알렸는데요. YG 연습생 사이에서 치열한 경쟁을 통해 데뷔했기 때문에 데뷔 전부터 두터운 팬층을 확보하기도 했죠. 그래서인지 데뷔곡부터 1위 자리를 휩쓸며 대중들에게 확실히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럼 아이콘의 데뷔곡 취향 저격 듣고 올까요?
향저격 내 취향 저격 말하지 않아도 느낌이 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너는 내 취향 저격. 난 너를 보면 가지고 싶어서 안달이 나. 자기 전까지도.
아이콘이 나왔다면 같은 YG 소속인 위너도 빼놓을 수 없겠죠. 얼마 전 신서유기에 출연했던 위너의 송민호는 첫 예능 도전임에도 불구하고 송모지리, 손가락 등의 별명까지 얻어내면서 잘 적응해 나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신서유기 외전으로 위너 멤버들과 함께 꽃보다 청춘에도 출연했었는데요. 위너의 비글미 넘치는 매력을 확실히 보여준 프로가 아닌가 싶어요. 아름다운 섬나라 호주로 떠난 위너의 모습과 중간중간 나오는 위너의 노래 아일랜드가 너무 잘 어울렸던 기억이 납니다.
베이비 떠나자 둘이서. 전화기는 비행기 모드. 너와 함께면 어디든 아마 그곳은 무인도.
위너의 아일랜드 듣고 왔습니다. 위너는 처음에 5명의 멤버로 데뷔를 했었지만 중간에 남태현이 탈퇴를 하게 되면서 4명의 멤버로 활동 중이죠. 한 명의 부재로 활동이 주춤하지 않을까 걱정이 많았지만 잘 이겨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남태현은 건강상의 문제로 탈퇴를 했었지만 현재는 사우스 바이어스 클럽이라는 개인 레이블을 설립해 대표로 활동 중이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위너와 남태현의 꾸준한 활동 기대하면서 위너의 Really Really 듣고 올게요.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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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ly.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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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ly.
어디야 집이야.
음악 프로를 알아가는 시간, 어바웃 프로그램 시간입니다. 앞에서 아이콘과 위너를 만나고 왔는데요. 두 그룹의 공통점 아시나요? 바로 힙합 프로 쇼미더머니에 출연한 멤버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의 활약상을 지금 만나볼까요? 쇼미더머니 3의 우승자 누군지 모두 아시죠? 바로 아이콘의 바비입니다. 쇼미더머니 3에는 아이언, 기리보이, 바스코 등 실력 있는 래퍼들이 많이 출연했었는데요. 그중 아이돌인 바비가 우승을 하면서 아이돌 래퍼에 대한 선입견이 깨지는 결과를 낳기도 했습니다. 같이 출연했던 아이콘의 비아이도 1차 무대까지 진출했지만 아이언과의 대결에서 안타깝게 지면서 그 후 바비를 응원하는 모습을 보였죠. 그럼 바비의 대표곡인 연결고리 듣고 올게요.
Yeah. It's that remix right here. My name is Bobby. If you didn't know, now you know, homeboy. Let's go.
Hold up. Hold up. Let's go. 너와 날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의 소리. 너와 날 연결고리.
쇼미더머니 4에는 위너의 송민호가 출연했습니다. 바로 전 시즌에서 같은 소속사인 바비가 우승을 하면서 부담이 되기도 했을 텐데 어차피 우승은 송민호를 외치면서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파이널 무대까지 진출했지만 우승은 베이식이 차지하며 안타까운 결과를 보였는데요. 그래도 출연 당시 송민호가 부른 거북선, 겁, 오키도키 등은 아직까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중 거북선과 오키도키는 평소 친한 사이였던 지코가 작업한 곡이었는데요. 지코는 심사위원, 송민호는 참가자로 만나게 되어 시청자들이 더 관심있게 지켜봤던 것 같아요. 그럼 송민호, 자메즈, 엔더비 같이 부른 거북선 듣고 올게요.
우린 거북선 다른 애들 통통 그냥 통통 떨어져라 똥통 커지는 네 동공 느껴지는 고통. 우린 통통 너희 그냥 보통. 우린 거북선 다른 애들 통통 그냥 통통 떨어져라 똥통.
시간이 지날수록 힙합에 대한 관심이 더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최근 방송 중인 고등래퍼2도 여전히 큰 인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힙합 꿈나무들이 많다는 건 미래에 더 많은 래퍼들이 나온다는 뜻이겠죠? K-팝의 다양성을 위해 모두 잘 되길 응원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제작과 송출앱 정은수 PD, 김소연 엔지니어 수고하셨고요. 저는 DJ 박민주였습니다. 오디오 방송은 다우미디어센터 홈페이지와 유튜브를 통해 다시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곡으로 송민호의 겁 들으며 방송 마칠게요.
처럼 그냥 go. 너답게 해. 너는 너를 알아. 연습했잖아 한 수천 번은 말야. 좌절 한두 번 이젠 시시해. 원래 기회라는 건 인생의 위기에. 넌 알잖아 다시 일어나는 법. 천국 여행 간다며 어서 싸 carry on. 멈추지 마.